안녕하세요. 서울정보처리학원 김준혁 주임 강사입니다. 전산회계 요약정리 14번째 장 무형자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형자산이라고 하는 건 물리적인 형태가 존재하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컴퓨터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나 이제 대표적으로 프랜차이즈 같은 것들이 있는데, 전 이 프랜차이즈를 좀 예로 들어서 설명할게요. 제가 만든 뭐 프랜차이즈라고 했을 때 뭐 J커피라고 할까요? J커피? J커피가 있는데 이 커피가 물리적인 형태가 실제로 존재하진 않잖아요. 프랜차이즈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식별이 돼야 됩니다. J커피라는 이름 식별이 가능해야 되고, 자, 내가 프랜차이즈의 대표인데 통제가 안 되면은 무형자산으로 인정받기가 어렵겠죠. 통제가 가능해야 되고, 자, 미래 경제적 효익이 존재해야 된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제가 장난으로 만든 건 아니겠죠. 그 다음에 비화폐성 자산이라고 하는 건 가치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요 커피 프랜차이즈의 가치가 증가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 라는 거고요. 반대가 화폐성 자산인데, 우리 화폐성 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고정되어 있는 자산을 의미하겠죠. 이건 고정. 그리고 비화폐성은 변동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진짜로 요 커피 프랜차이즈를 만들질 않았어요. 제가 예시로 <laughs> 설명을 드립니다. 네, 다음 취득 한번 확인해 볼게요. 취득 부대비용 원가는 가치에다가 이제 포함을 시키게 됩니다. 이 부분 전부 다 이제 동일하죠. 재고자산이나 유형자산이나. 그리고 내부적으로 창출한 것은 무형자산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뭐 백종원, 우리 백 대표님이 여러 개 있죠. 뭐 롤링 파스타, 뭐 한식닭발 여러 개 있는데 갑자기 선풍기 사업을 하신대요. 선풍기 사업하면은 뭐 여름에 뒤지게 잘 팔리겠구만요 이러면서 내부적으로 막 프랜차이즈를 만들어요. 내부적으로 막 창출했다라고 해서 이거를 자산으로 보진 않잖아요. 실제로 밖으로 나가서 이게 미래 경제적 효익을 가지고 오거나 아니면은 뭐 사용이 돼야지 그걸 무형자산으로 확인하겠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창출한 거는 무형자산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감가상각입니다. 유형자산하고 거의 동일한데요. 사용 시점은 이제 사용 시점부터 감가가 시작됩니다. 20년을 초과할 수가 없어요. 법률로 정해지지 않은 한 내용 연수가 20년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합리적인 방법이 선택되지 않을 때는 정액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 부분 시험 문제에 잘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무형자산은 잔존가치가 없어요. 원칙적으로. 다음에 직접 상각법으로 진행합니다. 우리 유형자산은 감가상각 누계액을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금액을 깎았는데, 우리 무형자산은 감가상각을 할 때 이렇게 상각을 합니다. 차변에 무형자산 상각비, 대변에 무형자산 계정 과목을 그대로 깎아줘요. 그러니까 누계액을 안 쓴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뭐 개발비면 개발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개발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비라고 하는 건 이제 말 그대로 개발에 사용되는 비용인데 만약에 이 비용이 자산 인식 요건에 충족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산으로 인식이 되면은 개발비로 회계 처리가 돼요. 무형자산으로 회계 처리가 되는 거고 자산 인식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땐 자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땐 경상연구개발비, 판매비와 관리비로 회계 처리가 됩니다. 요거는 분개 문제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비용은 이제 제외하고요. 개발비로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구할 때, 연구 단계를 할 때는 개발비에 포함을 하지 않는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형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무형자산은 식별 가능하고 기업이 통제하고 미래경제적 효익이 있어야 되겠죠. 2번 무형자산을 상각할 땐 반드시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는 자산의 차감적 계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누계액은 유형자산에서 쓰는 거지 무형자산은 직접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접적으로 깎지 않습니다. 직접법을 사용합니다. 3번 무형자산에 소비되는 형태를 신뢰성 있게 결정할 수 없을 때는 정액법으로 상각을 하고요. 무형자산의 잔존가치는 원칙적으로 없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 예제입니다. 무형자산으로 인식되기 위한 기준이 아닌 것은 자, 식별 가능해야 되고 통제돼야 되고 미래 가능 있어야 되겠죠. 판매 가능성은 뭐 재고자산에서 확인하세요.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 예제입니다. 다음 중 무형자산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무형자산은 회사가 사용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물리적인 실체가 없고 화폐가 아닌 비화폐성 자산이다. 맞는 소리죠. 가치의 변동이 있다. 2번 개발비는 개발 단계에서 발생하며 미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할 것이 기대되는 자산입니다. 맞죠? 3번 내부적으로 창출한 브랜드, 고객 목록과 이와 실질이 유사한 항목은 무형자산으로 인식이 안 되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부 창출 브랜드, 내부 창출 유형자산은 자산으로 인식이 안 됩니다. 4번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에 따라 무형자산이나 비용으로 구분할 수 없는 경우 발생한 지출은 모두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개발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모두 연구 단계, 즉 경상연구 개발비로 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예제입니다. 다음 중 주서초의 신제품 개발을 위한 지출이다. 서초의 재무상태표에 계상될 개발비, 그러니까 무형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즉, 자산이 안 되고 비용으로 회계 처리가 되는 내용은을 묻고 있는 것 같아요.
가번. 제가 이제 연구 활동과 관련된 거는 이제 무형자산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일단 가번 체크. 연구활동비. 그럼 일단은 2번 아니네요. 자, 다음 볼게요. 나. 생산 전에, 그러니까 만들기 전에 모형 설계 및 제작 비용. 그럼 지금 생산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자산으로 인식돼서 생산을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자산이 안 되고 연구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산을 하겠습니까? 이 친구는 이제 개발비에다가 들어가 줘야 되는 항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 중에서 나, 이건 잘라줄 수가 있겠네요. 자, 개발 활동에 사용할 기계장치의 취득 원가. 그러니까 연구가 하나의 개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요건 지금 자산 인식 요건에 충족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답원 또한 무형자산으로 인식이 안 됩니다. 그러면 자, 1번도 잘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자동으로 정답은 가, 아, 마 4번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라번 보시면 똑같이 개발활동에 이제 이거 보시면 사용할 거를 사는 거고, 요거는 개발활동에 사용하고 있는 걸 사고 있는 거잖아요. 이미 이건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쓰고 있는 기계장치의 감가상각비는 개발비에다가 집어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제품에 대한 여러 대체안의 탐색 평가 비용. 그러면 아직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대체안을 탐색하고 평가하고 있다라는 걸로 봤을 때 연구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무형자산과 관련된 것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